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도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한 주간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고린도 후서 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계셨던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시면서 모든 만물의 창조 작업에 동참하셨던 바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을 때 놀랍게도 우리가 보게 된 것은 그 영광의 광채였습니다. 그 영광의 광채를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하시죠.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전생에 나타난 바로 이 영광의 광채가 복음이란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비추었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고난과 십자가 죽음과 부활과 승천 모든 과정 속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의 광채가 비추었습니다. 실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어둠을 이기는 빛으로 오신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는 이들마다 빛나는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각색 병자들이 그러하고 귀신 들렸던 사람들이 그러했습니다. 귀신 들려 물과 불 가운데 쓰러지고 무덤 사이에서 지내며 쇠고랑이라도 끊던 심각한 상태의 인생이 복음의 광채가 비추어지자 귀신의 압제에서 풀려났습니다.
베데스다 못가의 병자가 일어나 걷게 되었죠. 열두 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병의 근원에서부터 치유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어둠에 갇혔던 세월을 뒤로 하고 빛이 임하는 복된 순간이 되었던 것이죠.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니 앞을 못 보던 이가 보게 되었고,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던 사람이 듣기도 하고 말도 하게 되었으며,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던 성전 미문에 사십 살쯤 된 앉은뱅이가 걷고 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이 어둠에서 빛으로, 흑암에서 광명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그 예수님의 생애에 가장 영광스럽고 빛나는 영광의 광채를 발하던 순간은 아마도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오르셨을 때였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변형되셨습니다. 그 얼굴은 해같이 빛났고 그 옷은 빛과 같이 희어졌습니다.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별세에 대해 함께 대화하셨습니다. 그리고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었고 구름 속에서 제자들을 향해 소리가 들리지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일어나 두려워 말라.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의 영광의 광채를 목격한 세 제자들은 정신을 차리고 산 위에 초막 셋을 짓고 그곳에서 영원히 살고 싶어 했을 정도로 그 광채는 너무나도 황홀하고 신비하고 놀라운 광채였습니다. 생명을 주는 광채, 새로운 삶의 소망을 주는 예수님의 광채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 그리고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 이제 누구에게 비추어졌느냐? 제자들에게 비추어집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사도의 직분으로 부르신 것이죠. 오늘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예수 복음의 광채를 받은 제자들은 이제 죄로 인해 죽어가던 절망적인 인생에서 예수의 피로 구원받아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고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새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이제 그들은 사도라 직분을 받는 제자의 제자 직분을 받는 예수님의 종이 되어서 예수의 주 되심을 전파하는 빛의 사자가 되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사도들은 자체 발광하는 직분이 아니에요. 예수 안에 있는 복음의 광채를 사람들의 마음에 비추는 귀한 사명을 맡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비추어졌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도들에게 주셨던 복음의 광채를 비추는 이 놀라운 사명을, 그 직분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셔서 이 빛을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도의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복음의 광채를 들고 나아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빛 가운데 나와 예수님을 영접하고 감사 감격하며 주님을 찬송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고 제자들을 핍박하고 박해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 어둠이 빛을 영접하지 않고 빛 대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배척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는데 그 사람들이 그 빛을 받아 전하는 사도들이라고 웃으며 영접하고 환영했겠습니까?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의 빛을 들고 세상에 나아갈 때 어둠은 결코 빛을 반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냉대, 거절, 심지어 핍박을 경험하게 되지요. 많은 성도들은 그 냉대와 거절의 상처를 받고 그만 낙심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주시, 부여해 주신 전도자의 사명을 포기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이 복음의 광채를 거부하는 더 깊은 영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그들이 나쁘기 때문에 아닙니다. 영적으로 바라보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하나는 첫째로 태초부터 구원의 반열에서 그들이 제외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에 보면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면 애초부터 구원의 반열에서 제외된 사람들을 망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들에게는 복음의 광채를 아무리 비추어도 도무지 관심이 없습니다. 머릿속에 예수의 복음, 빛 이런 단어 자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복음을 오해하게 되고 핍박하게 되고 박해하고 잡아가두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한 것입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나 구원받기로 예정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했기 때문에 빛을 거부하는 사람들의 부류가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복음의 광채를 비추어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냉대하고 거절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은 둘 중 하나예요. 애초부터 지옥 백성이거나 마귀가 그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광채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대처할 방법은 분명해요. 일단 지옥의 백성이다 그러면 패스, 아무리 전해도 들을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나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지금 혼미하게 된 사람들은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들이 마귀에게 붙잡혀서 혼미하게 된 그 마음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함께 영적 싸움을 싸워줘야 됩니다. 문제는 누가 지옥 백성인지 누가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 대상자들 모두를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일 것이다, 그렇게 전제하고 복음의 광채를 비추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우리의 전략은 하나예요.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마귀 사단의 역사에 대해서 영적 전쟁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마귀와 대적하고 마귀를 물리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전도 대상자를 상대하긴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마귀를 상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영적인 세력을 상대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전도자는요, 기도 없이는 한 영혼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전도하러 가기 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저 악한 사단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서 먼저 영적 순위를 확신하고 그리고 복음의 빛을 들고 나아가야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복음의 광채가 비로소 그 영혼에 비추어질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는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과 마귀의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그러니 철저히 영적으로 무장하고 마귀에게 그 어떤 빌미를 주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도의 현장에서 실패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로서 얼마나 철저히 영혼과 마음의 무장을 하고 전도의 자리에 나가는지 모릅니다. 이 절에 보십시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바울은 자신이 부끄러운 일이나 은밀한 행동 같은 걸 아예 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을 완전히 버렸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도덕적인 순결성과 정직함으로 그렇게 전도자로서 무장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마귀가 틈탈 수가 없죠. 뿐만 아니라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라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속임수나 교묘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오직 진실한 마음으로 중심을 다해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과장하거나 섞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순수한 말씀을 전했다는 것이죠. 그는 오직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했습니다. 이 말씀의 순수성과 정확성을 지키려는 태도로 영적 싸움을 싸우니 마귀가 틈탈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그랬습니다. 바울은 진리 그 자체를 드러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거나 인기를 얻기 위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그대로 전하는 것이 그의 사도로서의 직분을 감당하는 목표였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사람들의 양심에도 떳떳하게 행했다는 겁니다. 누군가의 외적인 평가보다 내적인 진실성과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을 중시하는 태도로 이 복음의 사역, 전도자의 사명, 사도로서의 직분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전도자는요, 그래서 마귀에게 빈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순결함으로, 정직함으로, 순수함과 진리로, 무엇보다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이 철저히 거룩함으로 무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복음의 광채를 비출 때에 비로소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들의 그 혼미하게 하는 악한 사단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게 되고 그 영혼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영적 전쟁입니다. 마귀와 싸우기 위해 먼저 나 자신이 철저히 무장하고 전도 대상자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저 마귀의 사단의 궤계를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이 거룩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복음의 광채를 비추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광채가 모든 혼미한 것을 다 걷어내고 그 심령에 비칠 때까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싸우는 영적 군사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거룩한 영적 전쟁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사도들과 복음의 광채를 받아 그 광채를 비추는 수많은 전도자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이 복음의 광채가 전해져서 우리의 삶이 놀랍게 변화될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의 광채를 세상을 향해 비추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번 추수감사주일에는 독거노인 어르신들을 초청합니다. 그들을 태신자로 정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드는 그 모든 악한 사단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들의 심령 속에 복음의 광채가 비춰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올 때까지 낙심하지 말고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아니하도록 철저히 무장하게 도와주시며 나아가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